안녕하세요. 울트라 삼남매 이유입니다.
오늘 어디에요?
오늘
야외에 나와 있네요.
네, 그래서
아름답네요.
제가 포켓몬 7 가이스트 준비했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편의점에서? 네. 몇 장? 10장?
네, 10장. 10팩.
자, 7개 가이스트. 자, 과연?
아,
꽝입니다. 자,
마지막 개.
뭐가 나올지.
꽝.
아, 꽝이 나왔네요.
열어도 하잖아.
7개 가이스트 원래 잘 나오는데.
네, 제가 제일 잘못했는데 왜 안 나오지? 네.
<laughs>
슈퍼레어 나와야 돼.
나옵니까?
아, 안 나왔어.
아,
슈퍼레어.
또?
어?
너무 안 나오는데요?
괜찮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. 다섯 팩 남았어. 왜?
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, 이러다?
엄청 안 나오는데? 어?
과연 나올까요?
오, 제라오라.
오! 제라오라 V.
V.
자. <laughs> 오늘 별론데? 분위기 별론데?
운이 안 좋은데?
분위기 안 좋은데?
한 팩 남았어요.
자, 과연 마지막!
제발.
마지막!
떴습니다.
뭐 어떻습니까? 3, 2, 1!
네. 아, S VMAX.
오, 메타그로스 VMAX.
근데 왜 슈퍼레어가 안 뜨지?
오늘 안 좋네. 야외에서 뜯어서 그런가요?
아, 왜 슈퍼레어가 안 뜨지?
자, 여튼 오늘 몇 개?
돈 안 주고 공짜로 사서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
두 개, 두 개, 두 개.
자, 2개 나왔습니다. 2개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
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빠이빠이.
슬프네요.